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에 자랑할 것보다 하나님 앞에 자랑할 일들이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쓰다듬으며 잘했다, 충성되었다, 기뻤느냐, 나 역시 기뻤다라는 주님의 음성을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모든 삶이 되도록 허락하시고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종이 주님 말씀 붙잡고 단위에 섭니다. 종의 말이 사람의 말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 되어서 사랑하고 귀한 이 예배자들의 마음판에 새겨지고 삶에 적용이 되길 원하오니 오직 아버지의 뜻으로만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예언가족 모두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혹시 다녀오셔서 몸살 나신 분 안 계세요? 제주도에 푸른 초장에 말을 키운다는 얘기 들었는데 사람들이 뛰어다닌다는 얘기 처음 들었어요. 어, 참 그렇게 행복하게 뛰어다니시는지 아직도 피곤이 덜 풀리신 거예요. 출발할 때부터 그 마음들이 지금까지 참 간직되고, 더 소중한 것은 우리가 두 가지의 목적을 가지고 갔죠. 야외 예배란 먼저 하나님이 만드시고 지으신 이 모든 세상을 우리가 직접 한번 느껴보자. 그래서 야외 예배 매년 유월 첫째 주일을 지키고 있는데, 이번 제주도로 우리가 야외 예배를 간 건 십 년을 벼르고 준비하고 기도하면서 우리가 마련을 했어요. 바자회도 했고요. 또 그 안에 무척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고요. 그래서 잘 했는데, 여러분 그 자연을 보니까 어때? 하나님의 지으신 그 모든 모습이 어떻던가요? 아름다웠잖아요. 그죠? 또 하나님이 지으신 사람과 사람이 하나로 연합되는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몰라요. 또 두 번째는 땅끝까지 가서 그 하나님의 복음을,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자 했는데, 우리는 그곳에서 정말 작지만 힘내서 하나님을 지켜내고 예배를 지킨 그 예든교회 성도들의 손을 잡고 보듬어주고 함께 가족이 되고 힘을 받도록 하고 돌아온 아주 귀중한 시간이었음을 믿습니다. 큰 은혜로 또 연합예배로 함께 했더니 이 큰 은혜라는 말과 느낌이 나 혼자의 마음만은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이렇게 이박 삼일간 아마 내 생애에 있어서 그토록 감동이었던 토요일, 일요일, 주일, 월요일이 있었을까 한번 생각해 봤어요. 정말 진한 감동. 여러분들을 보기만 해도 막 걸어가고 달려가고 서로 손 붙들고 가는 모습만 지켜봐도 사실 뒤에서 눈물이 구적구적 나오는 거예요. 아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감동과 기쁨, 또 함께 동행을 해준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주 잘했어요. 자, 우리 이게 모두 같은 마음일 거라는 기대를 안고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앞뒤 옆 사람을 이렇게 보시면서 함께함이 기쁨이었나요? 물어보세요. 함께함이 기쁨. 어, 그러면 이제 닭살 돋는 대답을 해야죠. 기쁨이 넘칩니다. 어, 다녀오지 않은 사람들은 지금 맹한 거야. 기쁨이 뭔지. 그렇게 내가 가자고 그래도 뭐 일이 바빠요, 뭐가 어때요, 어때요 그러고 돌아와서는 이제 후회하게 내가 매주 영상 올릴 거야. 지금 이거 한 편, 맨 마지막에 한 편 또 있어요. 둘째 날 거. 그 다음에 다음 주가 둘째 날 오후 일정. 그 다음에 그 다음 주일이 셋째 날. 그리고 맨 마지막 선교주일이 뭐냐면 종합편. 그때는 인물 하나하나씩 얼마나 예뻤는데, 어쨌든 이 마음이 함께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다녀온 분은 다녀온 분대로 그 마음을 전하고, 또 궁금했고 어떤 사정 때문에 함께 못한 분들은 그걸 또 이렇게 흠모하는 그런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저 다녀왔어, 뭐 좋았어 정도에서 머물지 않고 야외예배를 통해 우리가 담아온 그 마음들을 잘 간직하고 또 도움을 주신 분들이 많아요. 또 특히나 그 먼 곳에서 알게 된 함께 예배드리고 우리를 위해서 성대하게 준비해서 맞이해주고 대접을 아끼지 않은 제주도 이른교회 가족들과 또 함께 어울리며 새로운 모습으로 알게 된 각자의 마음들을 잊지 말고 오랫동안 지키기를 기대하고 축복합니다. 떠나기 전 제주도를 또 오고 가는 동안에 서로 잘 챙겨주고 마음을 나눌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하고 기대한다고 제가 떠나기 전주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래서 하나의 가족이 되자 했는데 그 당부의 말보다 더 크고 깊은 나눔과 섬김의 모습이 얼마나 감동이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 사진을 정리하고 또 앞서 보신 영상을 만드는 내내 나는 눈과 코끝이 아주 얼얼하도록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이번에는 나만 혼자 그런 것이 아니라 사진을 찍고 또 도착한 걸 보고 영상 편집을 하다 보니까 또 그것을 미리 보신 분들이 있어요. 제가 이제 우리 후원하시는 분들이나 외부에서 예배를 함께 드리는 분들한테 영상을 먼저 보내드렸어요. 그 제주도 이른교회 임장원 목사님께도 보내드렸어요. 그랬더니 그것을 보신 분들이 모두 감동이었습니다. 너무 기쁩니다. 그러면서 그 임 목사가 저한테 메시지를 보내오셨어요.
다시 보니 눈물이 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형님께 받은 사랑과 위로는 주님이 주신 것이라 믿습니다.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정말로 사랑합니다. 이렇게 문자를 보내오셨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나만 찌질한 목사가 아니라 찌질한 동질의 사람들이 있어서 더욱 감사한 일들로 한 주간을 보냈습니다. 자, 이제 이 유월 우리 예원교회는 함께 합시다. 시작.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되는 교회와 성도의 달. 그래요. 이렇게 정하고 실천하기로 유월을 시작했습니다. 그 첫 번째 실천으로 가장 북쪽에 있는 이 파주에서 가장 남쪽 끝인 제주도로 가서 함께 예배드리고 또 가족이 되고 왔어요. 이 얼마나 아름답고 멋진 일입니까? 지난 주일 우리 세 명의 목사가 단위에 섰어요. 임장훈 목사님이 인도하시고 서영호 목사님이 대표로 기도해 주시고 제가 후반부에 설교하고 축도하고 정말 이런 예배가 어디 있을까 싶을 만큼 키가 크고 잘생긴 두 목사와 정말 괜찮은 목사 한 사람과 중간에 낀기가 하고 마이크 내리느라고 혼났네요. 어찌나. 그런 예배는 사실 상상도 못했고 만약에 그런 예배가 있다면 어떻게 저 목사님들은 손발을 척척 연습한 것처럼 저렇게 맞춰줄 수 있어요. 거기다 기억하세요. 우리 경준군과 소연양이 태권도 시범을 그곳에서 했어요. 거기 성도분들이 놀래갖고 막 은혜 받고. 또 기억하세요. 거기 제일 꼬맹이 주은혜죠. 은혜. 초등학생 아이가 이제 배운 지 얼마 안 됐는데 얼마나 연습을 했을까요? 아, 표정을 지어가면서 아, 예원교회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사랑합니다. 이야. 그래서 또 우리는 그 아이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감동을 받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상상하고 생각한 것 이상의 대접까지 받고 돌아왔다라는 거죠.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되자라는 그 약속의 첫 번째 우리가 행동으로 옮겼다는 겁니다. 얼마나 아름답고 멋진 일인가. 한 단위에서 말씀을 전하고 기도로 인도하고 실로 주님이 가장 기뻐하신 일들을 우리가 행하고 왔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실천했다는 마음에 저는 마음이 더욱 좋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음을 맞이하시고 무덤에 계셔야 하는데 이미 부활하셨기에 빈 무덤이었어요. 또 새벽에 무덤에 달려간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앞에 천사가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 앞절에 쭉 이러한 말씀이 있어요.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라 해라. 자, 보세요. 우리 노란 걸로만 된 걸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제자들에게 이르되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아멘.
제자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이번에 함께 야외 예배를 갈 때 제자된 우리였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명령하셨다고 믿습니다. 그렇다면 그 제자들의 마음가짐과 삶의 생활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여러분들께 오늘 첫 번째 숙제를 내드립니다. 정말 예수님이 제자 삼으셔서 내게 그렇게 말씀하신 걸까? 라는 숙제를 풀으셔요. 자, 두 번째, 먼저 시작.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우리는 갈릴리긴 하지만 제주도로 갔어요. 왜? 그곳에서 예수님이 야, 너희 해봐 하고 기다리시니까. 믿습니까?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랬기에 여러분들이 그들을 위로하고 손잡아주고 한 가족이 되었던 거죠. 그리고 약속하신 장소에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기다렸다 만나주셔요. 근데 여기서 안타까운 것이 있어요. 그 아래 오늘 본문 가운데 십육 절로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자, 시작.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자, 다시 노란 것만 시작. 열한 제자가 예수를 배웠고 의심하는 사람. 안타까운 것은 분명히 우리가 알고 있기는 제자가 몇이었어요? 열두 명의 제자. 근데 여기서 열한 제자라고 기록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열한 제자가 됐습니까? 예수님을 바로 곁에서 지켜보고 따르던 가룟 유다가 듣고 보았음에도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바램대로 예수께서 움직여 주시지 않는다는 이유로 예수님을 팔아 넘기고 스스로 그 부끄러움에 목숨을 끊었어요. 그래서 열한 제자만 남아있는, 함께 있어야 할 자리에 없는 한 제자를 제외한 숫자, 그 제자만이 약속하신 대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뵙고 경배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자, 작금의 세상을 보더라도 그래요. 이러한 자들이 넘쳐나고 있단 말이에요. 자기가 바라는 대로 예수님을 조종하려는 기복신앙을 전하고 따르는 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또 두 번째로, 그럼에도 아직 의심을 하는 자들이 있다고 하셨어요. 기도했다면서, 말씀을 들었다면서도, 안다면서도, 때때로 체험까지 했으면서도 맞는 걸까? 이 말씀이 정말 내게 주시는 말씀일까? 그렇다면 그 말씀대로 되는 걸까? 아닌가? 의심이 차고 넘쳐 매번 무슨 일이 일어나면 조금만 힘들어도 바라는 것이 조금만 늦어지면 의심하는 신앙인이란 덜 된 믿음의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오늘 나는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믿으십시오. 그렇게 될 때 형통함으로 모든 것을 증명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와 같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예원의 모든 사람들이 되기를 우리 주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그리 살아보니 분명 그렇더라는 거예요. 내가 아주 늙지는 않지만 살 만큼 살았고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남들이 경험하지 못한 많은 일들을 겪고 여기 이 자리에 섰는데 결국엔 힘이 안 들어봤겠어요? 의심을 안 해봤겠어요? 바람처럼 낙엽처럼 흩날리지 않았겠어요? 어느 순간에 굳건함으로 아하, 주여 나는 내 인생이 아니라 주님 만드셨사오니 믿습니다 하는 순간 맡기고 십자가 아래 엎드린 순간에 형통함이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정말 나 같은 여리리 여린 목사가 능력도 없는 사람이 인도하고 있는 이토록 크지도 않고 교인 수도 많지 않은 교회가 세상에 본이 되고 있잖아요. 다른 교회는 꿈도 못 꾸는 일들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아쉽습니까? 넉넉하잖아요. 늘 기도하는 것처럼 차고도 넘치게 드리고도 남고 넘치고 있잖아요. 믿습니까? 여유 있잖아요. 우리 교회 자랑거리 빚 한 푼 없잖아요. 이런 한 푼. 그리고 나눌 때 어때요? 그들이 상상하는 거 생각했던 만큼보다 늘 주고자 할 때는 그 사람들이 생각도 못할 만큼을 더 주자는 게 우리 교회의 목표잖아요. 여러분이 더 잘 아시잖아요. 늘 넉넉함으로 어려운 곳을 살피고 전하고도 차고 넘칠 만큼은 여유로운 마음을 주시는 것을 여러분도 함께 늘상 느끼고 있음을 나는 믿습니다. 제주도까지 모두가 달려가 잘 견뎌온 작은 교회 성도들의 손을 잡아주고 왔잖아요. 하나님 기뻐하실 일을 행하고 왔잖아요. 그래서 더욱 풍족한 은혜가 더했잖아요. 믿습니까? 그래요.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내가 그래서 그 제주도에서 여러분께 말씀 전할 때 생소하고 낯선 이들이 만나서 하나가 되는 이 모습을 아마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실 산제사일 겁니다라고 제가 여러분 앞에 고백했잖아요. 하나님 기뻐하실 일을 행하고 온 바로 우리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제 이러한 것들로 채워주시리라 믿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에 뭐예요? 모든 권세를 직접 갖고 계신 분이, 그러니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뭐하라고요?
모든 권능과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분의 명하신 대로 우리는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가서 물세례를 전하진 않았지만 손잡아주고 보듬어주고 예배드리고 함께 기도함으로 어때요? 마음의 세례를 드렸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믿음이 있는 건가? 정말 주님을 만난 건가? 그렇게 의심스러울 때 세례 요한이 뭐라고 외쳤습니까? 또 우리가 여기서 세례를 받을 때 어떠한 언약을 하며 어떤 마음을 가집니까? 그들이 힘들고 지쳐있을 때 우리는 그때 그 마음을 다시 한번 일으킬 수 있도록 우리가 세례자가 되어서 마음으로 보듬는 세례를 나누었더라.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들을 행하고 왔다는 겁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께서 명하신 대로 우리는 그대로 따랐잖아요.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교회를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예배를 지키는 사람들의 손을 잡고 가족이 되어주고 우리가 받은 은혜 그대로 마음의 세례를 베풀고 왔잖아요. 그랬더니 우리 역시도 놀라운 변화가 있었잖아요. 모두의 표정들이 바뀌었어요. 행동이 바뀌었고 보호자 또 엄마들이 서로 바뀌었어요. 이전에는 자기 부모만 알고 보호자만 따르던 장애를 가진 자녀들이 또 내 새끼가 다칠라 상처 입을라 누가 뭐라 할까봐 날카롭게 날을 세우고 있다. 누가 무슨 얘기도 하기 전에 가서 먼저 막느라고 늘 시비거리의 중심이 됐던 게 바로 장애인 자녀를 둔 부모였잖아요. 세상 밖에서 교회 안에서조차도 많이 봤잖아요. 그런데 그 날카롭고 보호하려는 부모들이 비행기를 탈 때부터 어느 순간에 자연스럽게 다른 엄마의 손을 잡고 엄마는 다른 자녀의 손을 잡고 심지어는 자녀들끼리 한 형제 자매가 되어서 뛰어놀고 환하게 웃음을 짓는 모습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나를 포함한 그동안 마음고생 꾹꾹 눌러가며 섬기던 섬김이들이 여러분들이 앞서갈 때 뒤에서 눈물 꾸적꾸적 흘리고 있었단 말이에요. 기뻐서, 감사해서, 힘들고 어렵고 꾹꾹 눌렀던 것들이 그 파도에 떠밀려서 제주도의 시원하고 쾌청한 날씨에 말라가듯이, 이것이 바로 주 안에서 형통함이지요. 무엇이 형통함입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에게는 주님이 항상 함께 하시리라는 말씀의 중심에 서게 되었고 그렇게 살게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이 얼마나 귀합니까? 잊지 마십시오. 함께 합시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자, 다시 내가 세상 끝날 때까지 너희와 항상. 아멘. 이런 큰 축복이 어디 있어요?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데 언제까지? 세상 끝날까지. 네가 세상에서 이 거칠고 험악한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곁에서 지키고 있을 텐데, 그리고 네가 나의 나라로 올 때 내가 두 팔 벌려 맞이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이 우리를 이렇게 아끼시고 이 말씀을 여러분의 생명처럼 가슴에 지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반드시 지켜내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의 무슨 말씀이 필요할까요? 더 이상의 무슨 위로나 무슨 증거나 무슨 나눔이 필요할까요? 이제 이 마음을 담아서 세상을 밝히는 등불과도 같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축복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등불로 비춰줘야 될 그 대상을 정하십시오. 이웃입니다. 가족입니다. 그리고 주변의 지인들입니다. 이들을 전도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여러분의 진정한 가족으로 또 그 가정 안에 살아가도록 삼으라 당부하는 겁니다. 믿음의 가족으로 삼아야 합니다. 나는 오늘 예온교회가 전환하는 십 년을 맞이하면서 오 년 전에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그냥 그땐 그러셨어요. 처음에 저는 이 여러분들 이 장애 자녀를 둔 부모님들도 더 거칠었습니다. 혹시라도 우리 장애인들이 다칠까, 누가 손가락질까, 누가 혹시라도 뭐라 할까 먼저 보듬고 날카로웠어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장애를 갖고 있는 분들은 내가 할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야 되겠다. 내가 그들을 치료하고 낫게 할 수는 없다. 단 그들이 더 행복하기 위해서는 그 가족들이 행복해야 되겠다. 더 믿음으로 단단하게 서야 되겠다. 보듬고 꼭 끌어안고 다른 생각 못하도록 하고 너무너무 깊이 사랑에 빠졌던 거예요. 왜? 그분들을 잘 해드려야 내가 사랑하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장애인들이 행복해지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이제 우리 예온교회가 이제 십 년을 맞이해서 전환하는 이 시점에는 장애인과 함께 살아가는 그 가족들을 진정한 주의 가족으로 만들도록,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도록 인도하고 보호하고 이끌 수 있는 그러한 교회로 전환하겠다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오늘 이 시간에 선포합니다. 그 확신이 뭔지 아세요? 목사님 그 말씀을 했지만 어떻게 그렇게 확정 지으셔요? 이 한 장의 사진이 나를 굳게 했어요. 편집하는 내내 이걸 몇 번을 보고 아픈 자녀를 위해서 평생 희생하고 때로는 손가락질 받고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그 엄마들, 이들이 웃음을 찾기 시작했어요. 앞으로 이들이 활짝 웃을 수 있는 그 모습이 되도록 우리 예원교회가 돕고 함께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등불이 되려면 우선 무엇을 해야 하는가? 오늘 두 번째 여러분께 숙제를 드립니다. 나는 기름이 모자라요. 아니, 나는 유리를 닦지 못하고 어두워요. 아니면 등불을 놓을 자리가 없어요. 여러분 각자의 상황을 보시고 여러분이 어떠한 등불이 되어져야 되는지 그 깊은 것을 직접 찾아내기를 오늘 시간에 숙제로 드립니다. 이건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어. 사랑하는 여러분, 자녀들이 아파요. 남들보다 조금 뒤떨어져요. 다른 집 자녀들처럼 행하지 못함이 답답해요. 근데 분명한 것은 뭔가 모자르고 뭔가 비어있고 채워지지 못한 만큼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리라 믿습니다. 내가 채우고 내가 잘 넘치게 돼 있을 때 주님이 채울 수 없다면 하나님이 채워주신 게 더 강건하고 클까? 내 스스로 채우는 것이 더 강건하고 클까? 그 답은 나와 있다고 나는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녀들 또는 부모님들이 어떤 장애가 있건 그 장애가 방해가 되지 않고 이제 여러분들의 마음을 잘 쓰다듬는 그러한 대표 성도들이 되기를 우리 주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서 세상을 밝히는 등불 같은 삶으로 또 그러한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며 깊이 축복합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 우리가 그 어느 때보다도 생명을 얻는 시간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새 살, 새 생명을 주셨기에 기쁨으로 함께합니다. 이 마음 변치 않게 하시고 지금까지 몇 년이든 얼마든지 수고한 그 귀한 마음들을 아시고 직접 어루만져 주시고 치유하여 주셔서 주님의 큰 기쁨 안에 살도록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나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하시고 내주 교통하심이 오늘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고 인근 각처와 각 처소에서 예배를 드리는 귀한 생명들과 그리고 그들의 자녀와 가정과 가족과 함께 하고자 하는 모든 일 위에 또 주님의 명령으로 기쁨으로 섬기는 예온교회와 태안 예온 수양관교회와 섬기는 모든 성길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